조금씩 매일 건강하게. 안녕하세요. 건강운동라이프입니다. 오늘은 의자에서 쉽고 재밌게 따라할 수 있는 건강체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그럼 시작하러 가볼까요? Let's go!
꿈을 안고 왔단다. 내가 왔단다. 슬픔도 괴로움도 모두 모두 비껴라. 안 되는 일 없단다. 노력하면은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. 뛰고 뛰고 뛰는 몸이라 괴롭지만 힘겨운 나의 인생 구름 거치고 산뜻하게 맑은 날 돌아온단다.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. 꿈을 안고 왔단다. 내가 왔단다. 슬픔도 괴로움도 모두 모두 비껴라. 안 되는 일 없단다. 노력하면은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. 뛰고 뛰고 뛰는 몸이라 괴롭지만 힘겨운 나의 인생 구름 거치고 산뜻하게 맑은 날 돌아온단다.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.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.
안녕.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,
좋아요, 댓글 부탁드려요.
알림설정 부탁드려요.